요즘 뭐 차기작 우리는 형제입니다라는 영화 촬영 끝내고 이제 9월 19일 아시아 경기대회 인천에서 이제 시작을 하는데, 또 국가 행사고 또 나름 공연 연출을 하는 사람에게는 너무나도 꿈 같은 프로젝트라서 지금 뭐 다 던져서 정신없이 준비하고 있습니다. 어릴 때부터 남자는 뭔가 좀 특별하고 남자는 좀 더 해야 되고, 근데 이제 그 사회의 단점이 이제 30대 중후반을 넘어가서 이제 40대를 이렇게 진행하면서 더 이상 뭔가 새로운 시도를 못하게 한없는 자신감의 상실 혹은 막연한 그냥 우울함 혹은 어떤 자기 존재에 대해서의 어떤 실망, 이런 것들이 드문드문이지만 만날 것 같고, 또 만났을 적에는 또 뭐 어떻게 해결할까 막연해지는 순간들도 많을 것 같아요. 남자의 존재감이라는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듣고 싶고요. 네이버에 밴드를 만들었습니다. 그 밴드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올려주시면 저희가 세 분을 선정해서 저와 기아에서 새로 출시한 All New 쏘렌토를 타고 뭔가 진지하게 대화를 나누는 시간, 그런 프로그램을 준비 중입니다. 네이버 밴드를 통해서 남자의 존재감이라는 스토리로 이야기를 올려주시면 저희가 잘 읽어보고, 또 누가 압니까? 또 너무 재미난 소재가 있으면 제가 이거 영화 하면 안 되겠습니까? <laughs> 라고 제가 부탁을 드릴 수도 있겠죠. 기다리겠습니다. 여러분, 힘든 나이고요. 힘든 세상에서 이리 치고 저리 치일 수도 있는 시기라는 거 저도 알고 여러분들도 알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대로 한없이 나약해지거나 우울해질 수는 없잖아요. 자신감을 가지고 용기를 가지고 남자답게 잘 돌파해 봅시다. 여러분들 화이팅입니다.